제가 존경하는 인물은 다산 정약용 선생님입니다. 그 이유는 배움의 한계를 두지 않는 태도 때문입니다. 정약용 선생은 조선시대에 유학이 아닌 서양 학문의 근본을 둔 실학 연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위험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배움의 한계를 두지 않았습니다. 덕분에 수원화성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었다 생각합니다. 저 또한 배움에 있어 한계를 두지 않고 필요하다 생각하면 학습하는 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노무사 1차 시험을 통과한 상태입니다. 일반 행정직을 준비하는 경우 노무사 시험에 도전하는 일은 어렵고 드문 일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일반 행정직 수행 시 노무 관련 전문성이 더 중요해질 거란 생각에 취득 가능성이 낮고 힘든 도전임에도 불구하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땡땡기관 입사 후에도 조직의 일원으로서 필요한 능력이라 생각하면 그 어려움이나 한계를 생각하지 않고 도전하는 사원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으로 절대 부모님으로 답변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종대왕 이순신 장군님 너무나도 훌륭하시지만 면접에서는 식상한 답변이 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알만한 사람으로 답변을 하셔야 하고요. 사실은 누구를 존경하냐보다 존경하는 이유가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사람에 대한 설명보다 자신이 가진 가치관이 직무 및 조직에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설명하시는 데 초점을 두셔야 됩니다. 자칫 잘못하다가는 그냥 인물 소개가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존경하는 대상 인물은 그저 거들 뿐 여러분들을 어필하는 면접 답변이라는 걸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